반갑습니다. 독학골퍼입니다. 제가 드디어 드디어 스웨이를 고쳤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레슨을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제가 연습을 되게 많이 하고 영상을 되게 많이 찾아봤어요. 너무 감사함에 보답하기 위해서 제가 돈 주고 배웠던 레슨 요거를 공유를 드리고 제가 영상 두 편에 걸쳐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 첫 번째 요거는 제가 돈을 주고 배운 레슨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독학 골퍼잖아요. 프로님께 찾아가서 레슨을 받은 게 아니라 유료 어플, 그 어플에서 이제 유료 기능이 있어요. AI가 분석해주는 그게 너무 궁금해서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AI가 분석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은 사실 캡처를 해서 가지고 있긴 한데 이게 그 사람들의 저작권 유료 컨텐츠이기 때문에 영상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팁을 좀 전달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컨텐츠를 찍게 됐습니다. 간단한 방법이에요. 뭐냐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 중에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내면적으로 가지고 있는 움직임이 이거라고 했잖아요. 이거. 많은 사람들이 좌우 스웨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머리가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스파인 앵글, 그러니까 척추각이 유지가 안 되는 부분이 있고 오지 못하게 되고 뒤에 남게 되면은 이런 스핀 아웃도 발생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를 방지하기 위한 첫 번째 드릴이 있는데 그 채널에서 했던 표현이 뼈를 때리는 거였어요. 다른 영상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면 좋은데 이 표현을 쓴 데는 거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킥스탠드라고 했습니다. 킥스탠드가 그거죠. 자전거를 우리가 세울 때 옆에 이렇게 탁 해서 세우는 거 있죠. 오토바이 세울 때 옆에 세우는 거. 이 다리가 킥스탠드라고 생각을 해라. 그만큼 이거를 고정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발 안쪽, 발 이 안쪽에 힘을 주고 얘가 킥스탠드인 것처럼 스윙을 해라.
Feeling that pressure in the acting like a kickstand.
그러면은 이게 완전 내가 자전거라고 생각하고 요게 킥스탠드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이쪽으로 넘어가려고 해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얘가 킥스탠드니까 자전거를 세워놨는데 자전거가 이렇게 앞발이 들릴 수가 없잖아요. 우리 본능은 약간 이렇게 가고 싶어 하는데 얘가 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얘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고 싶은 본능을 계속 가게 되면은 이 스웨이 대신 턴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물론 스핀 아웃까지 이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체중 이동을 오른쪽 스웨이가 있는 사람은 스핀 아웃이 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이거기 때문에 우리가 오른쪽을 킥스탠드처럼 해놓는다 해도 오른쪽으로 처음에는 가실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스윙 이미지를 생각을 해보면 세게 치려고 한다 하면은 약간 이런 이미지가 나타나요. 이런 느낌. 약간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 오른쪽으로. 지금 얼만큼 갔는지 모르겠는데 갔다가 오면 그나마 다행이에요. 간 만큼 정확하게 돌아오기가 너무 힘들죠.
킥스탠드 이미지를 가지고 스윙을 하게 되면 백스윙 할 때부터 얘가 킥스탠드다. 이쪽에 힘을 주는 거예요. 힘을 주고 아예 그냥 내가 가고 싶어도 얘가 킥스탠드다. 얘를 진짜 힘을 좀 주고 세워놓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백스윙을 해도 가지가 않습니다, 머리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스윙이 옆으로 이렇게 가던 이미지가 약간 좀 더 뒤로 가는 느낌이 나요. 킥스탠드다, 킥스탠드. 얘는 갈 수가 없다, 킥스탠드다 생각하고 어떤 느낌이신지 대충 보이시나요? 라인을 세워보면은 좀 차이가 날 것 같아요. 비로소 이제 좀 눌러칠 수 있는 느낌이 나요. 이렇게 해야 눌러쳐지는구나. 와, 여러분들, 이거 약간 진짜 이때까지 받은 적이 없던 여기 텐션이 좀 느껴져요. 이게 딱 요렇게 되는 텐션이 느껴진 적이 없는데 약간 종아리가 쥐가 날 정도의 그런 뭔가 딱 밀어주는 이 느낌이 나요. 확실히 눌러치는 느낌이 나요. 디봇이 제대로 나고. 요거 진짜 킥스탠드 이미지 꼭 가지고 꼭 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스웨이를 고칠 수 있는 유일한 이미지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오른쪽으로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프로님들께서 맨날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가기 싫은데 우리도 모르게 가잖아요. 근데 진짜 여기에 요렇게 뭔가 나한테 자전거, 발, 요 킥스탠드가 있다고 생각하고 진짜 절대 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걸 킥스탠드로 만든 다음에 백스윙을 하면은 약간 요런 이미지가 이제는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스윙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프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미지 한 개는 바로 다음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